장영란은 한국의 유명한 방송인, 개그우먼이자 기업가로 다양한 분야에서 성공적인 경력을 쌓아왔습니다.
내 방을 흰색으로 칠해줘.
그녀의 성공 스토리는 다음과 같은 요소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장영란은 개그맨으로 데뷔하여 뛰어난 유머 감각과 재치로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작은 장미꽃송이와 함께
여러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인지도를 높였습니다.
저녁 집으로 돌아가는 길 그루소리는
방송뿐만 아니라 그녀는 엠씨, 배우, 그리고 라디오 진행자로도 활동하며 다재다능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초진주음으로 달아줘.
이는 그녀의 인기를 더욱 높이는 데 기여했습니다. 또한 장영란은 자신의 브랜드를 런칭하고 사업에도 뛰어들어 성공적인 기업가로 자리 잡았습니다.
천정엔 하늘과 구름 그리고 바람, 추억을 담은 반지 예쁜 것으로 해줘.
이는 그녀의 경영 능력과 창의성을 보여줍니다. 장영란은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에도 참여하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내 방을 흰색으로 칠해줘.
그녀의 이런 노력은 팬들과의 신뢰를 쌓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작은 장미꽃송이와 함께
그녀는 어려운 시기도 있었지만 이를 극복하며 개인적으로도 성장해왔습니다.
저녁 집으로 돌아가는 길 그루소리는.
그녀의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장영란의 성공 스토리는 끊임없는